조은D&C 조도현 대표이사가 지난 시월 이십일일 차성문화제 개막식에서 감사패를 받았습니다. 이날 감사패의 전달은 차성문화제 송영우 추진위원장이 조은D&C 조도현 대표이사를 대신하여 참석한 전무에게 전달했습니다.
차성문화제 행사에 큰 도움을 주신 조도현 대표이사님께 전달할 감사패는 오늘 대리수상자인 최상모 이사님께 전달하겠습니다. 감사패 조은D&C 대표이사 조도현. 귀하께서는 기장군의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고 기장 군민들의 애향심을 고취하고자 개최한 제십사 회 차성문화제 행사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 지역문화 창달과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그 고마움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일일 제십사 회 차성문화제 추진위원장 송영우.
또한 차성문화제 행사 삼 일 동안 행사장을 찾은 수천 명에게 더조은몰에서는 준비한 사은품을 전달, 더조은몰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위민, 의료소비자, 생활협동조합, 정관중앙병원에서는 차성문화제를 찾은 주민에게 의료 서비스를 실시, 좋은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.